못 들어가.
왜?
간니닌니 패밀리.
안녕하십니까? 여러분, 새학기 잘 적응하고 있나요? 리은이는 학교 다녀오면 바로 학원으로 또 나갑니다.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.
안녕하세요, 니블 여러분. 지금 리은이가 막 학원에 갔습니다. 영상 보셨나요? 방을 폭포하는 영상. 리은이 방이 너무 어지럽기도 하고 너무 가구들이 오래되기도 하고 그래서 싹 바꿔주기로 했거든요. 오늘 들어와요. 근데 리은이는 오늘 들어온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. 이따가 학원 다녀오면 싹 달라진 방 보면 엄청 좋아하겠죠. 여러분도 지켜봐주세요.
니스틀 그로우! 앞으로 리은이랑 오랫동안 함께할 가구입니다. 침대, 책장, 책상 등 열심히 설치 중이에요. 달라질 방을 엄청 기대해보면서 잠시 후퇴. 어머! 소미가 엄청 궁금했나봐요. 방에 들어가 보고 싶어서 난리입니다. 이곳은 니스틀 그로우 매장. 사실 얼마 전 니스틀 그로우 매장을 리은이랑 다녀왔었어요. 쇼핑을 하다가 우연히 구경하는 것처럼 들어갔죠. <laughs> 리은이는 까맣게 몰랐다는 거. 엄청 열심히 설명을 듣고 있는 리은이. 오 좋다. 오 예쁘다. 막 그러면서 구경을 하는 리은이. 바로 이 가구가 너의 가구가 될 것이니. 의자에도 앉아보고 책상 캬, 좋다 좋다 막 이렇게 외치고 있었어요. 이게 리은이 책상이 될 거야 거야. 침대 아이고야 내려와라 내려와. <laughs> 아이쿠 이뻐라. 리은아 예쁘지? 기대라. 이제 리은이의 가구가 될 것이다.
딩동댕동.
드디어 공개합니다. 책장에 그리고 매장에서 앉아봤던 책상.
오, 과자도 주고 가셨어요. 어, 이 아이패드 거치대도 있고.
아, 멋지다. 유후! 리은이가 좋아하겠죠? 가구 들이면서 커튼도 싹 바꿨습니다. 대망의 침대! 하이 벙커 침대! 침대 아래쪽에는 별도 아지트로 꾸밀 수 있어요. 조명도 은은히 들어오고 멋지죠?
어른 돼서도 사용할 수 있는 의자 책상, 이런 책장들 세트로 짜잔 들어와 있고, 방해받지 않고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책상을 쭈르르륵 옮겨서 이 벙커 안에 책상을 두고 공부해도 돼요. 어, 이제 리은이 언제 올까? 리은이 표정을 봐야 되겠어요. 음.
다녀왔습니다.
아니야, 잘 다녀. 이거 봐, 이거 봐. 또 옷 안 입고 다니는 거.
아, 밖에서 그냥 거의 다 왔을 때 벗은 거예요.
추운데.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. 못 들어가.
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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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막 내가 원하는 거 팔았어?
못 들어가. 어떻게 알았지?
아, 진짜.
다 팔아버렸는데?
너무 다 먹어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엄마가 리은이 방에 있을 테니까 노크하고 들어와. 알겠지? 자, 기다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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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안 돼. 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 저 눈 가리고 있어, 눈 가리고 있어. 눈 가려, 눈 가려, 눈 가려, 눈 가려. 서봐, 서봐, 서봐. 서봐, 언제 들어와 있어? 서미, 언니 방 완전 좋지, 완전 좋지. 시작, 똑똑똑 하고 들어오세요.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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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방 어때?
뭐, 내 방이 아닌 거 같, 자, 다 잘못 들어.
아니야, 네 방 맞아. 리은! 네 방 공개합니다.
진짜?
어, 리은이 오늘 학원 여러 개 있었잖아.
진짜로?
<laughs> 오늘 제일 많이 비는 시간이었거든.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작업했어. 자, 구경하세요. 자, 가방 내리고, 자, 옷 놓고.
아, 이거 그거지. 저번에 그 매점 가서 봤던 거.
그래, 매장도 같이 갔었잖아.
아, 난 또 막 그 언니 그건 줄 알았네.
음, 그치. 그냥 구경만 하는 줄 알았지.
우와.
마음에 들어?
아, 이 아이패드 주는 거 아니구나.
그 아이패드는 네 거지. <laughs> 아이고, 참, 그거 참 뒤끝이 있어요.
언니 거잖아.
좋아, 좋아?
오, 자동이네.
야, 그리고 엄마 커튼도 바꿔놨잖아.
아, 그, 그, 여기 레깅스 달려있는 거.
응, 다 버렸어, 그거는. 너무 좋지?
와.
여기 조명도 다 돼. 조명 해봐. 응, 설명서 다 있지?
오.
대망의 침대 하이벙커.
우와. 우와. 밀크 편의점 촬영해도 되겠다.
그치?
오.
훌륭하지? 여기 안에 또 조명도 있어요.
조명, 우와.
우와.
여기 올라가 보갔어.
마음에 들어? 너 생각도 못했지? 어.
러그도 새 거네.
그럼 그럼. 요것도 넘어지지 말라고 딱 이렇게 다 이 범퍼까지.
어, 뭐야.
조심 올라봐.
음.
너무 마음에 들어? 여기는 나중에 다 치워, <laughs> 네가. 엄마 못 치웠어.
와.
뭔데? 기대해봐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침대 이것도 체리야.
좋네 좋네. 우리 소미 거기 갔어요. 소미.
이거 이거 아무리 내가 차도 거뜬해요. 너무 편하다. 약간 침대 약간 호텔 침대 같아.
여기 거기 쏙 누워있으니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다, 야. 아이고, 우리 소미도 아주 좋아요. 언니 침대 좋아? 정말 하품이 절로 나오게 편안합니다. 리은아 편안해?
아.
<laughs> 엄마가 우리 리은이 너무 좋아하니까 엄마도 너무 행복해. 내려가자. Nope. 싫어 싫어. 으르렁 으르렁 했어. 여기 있을 거야.
여기 있는 거 버릴 건 다 버리고 진짜 필요한 것들만 싹 모으고 인테리어해서 제가 니블리 여러분 집들이 해드릴게요.
응. 응. 방들이다 이 녀석아. 잘 꾸며봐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사랑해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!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